손으로 쓰는 30일 법인 기도 대종경 사경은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입니다. 구인 선진님들이 도탄에 빠진 창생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무여한의 지극한 정성으로 올린 기도를 생각하면서 저도 기도와 사경에 동참하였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이번 사경도 본문은 그런대로 보고 쓸 수 있었지만 문답란을 쓰는 데에는 제 공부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스스로 느꼈습니다. 그래도 문답란은 다 채워야지 하는 마음으로 교전과 참고가 될 만한 책들을 뒤적이며 나름 열심히 연마를 해보았습니다. 누가 읽어본다는 생각 없이 그럭저럭 문답란을 다 채우긴 했는데 교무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발표를 해보라 하시기에 한편으로는 민망했지만 아마 문답에 적절하지 않거나 엉망으로 꿰맞힌 걸 보시고 문답 감정이 필요할 것 같아서 권하신 것이라 생각하고 부끄럽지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젊어서는 원불교 총부가 있는 익산 이립교당을 다녔는데 그때 이립교당 교감님이 지금은 열반하여 교인이 되신 권타원 박재권 종사님이셨습니다. 그때 권타원님께서는 교도들이 공부를 하지 않는다고 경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지금 퇴임하고 수도원에 계신 원로 교무님들도 열심히 공부하시는데 여러분들은 법회 시간에도 멍하니 앉아있기만 하니 걱정이라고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수도원에 계신 원로 교무님들이 다음 생에는 능력 있고 멋진 교무가 되기 위해서 공부는 물론이고 피아노 연습도 부지런히 하시고 글씨를 못 쓰시는 교무님은 다음 생에도 글씨를 못 쓸까 봐 열심히 글씨 연습을 하신다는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와 닿았습니다. 저는 글씨를 너무 못 써서 남 앞에서 글씨 쓰기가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교전 사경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처음 의도는 글씨 연습도 하고 또 경전 공부에 도움이 좀 되고 정전이나 대종경에 한문 용어가 많으니 한자를 사다 쓰다 보면 한자 공부도 되겠다 싶어 사경을 할 때에는 원불교 용어사전, 국어사전, 옥편을 나란히 옆에 놓고 찾아가면서 썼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겨 몸을 움직이기 힘들 때도 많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사경은 꾸준히 해온 편입니다. 지금 와서는 시력이나 어깨 팔목이 더 안 좋아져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못 쓰고 하루에 한 장이라도 쓰겠다는 생각으로 사경을 실천하려 노력합니다. 저는 사경을 할 때면 이상하리만치 마음이 차분하게 안정이 되고 기도 좌선할 때보다 더 마음이 편안함을 느낍니다. 이런 편안함을 넘어서 제가 이번 대종경 사경 문단란을 쓰면서 느낀 감상을 간단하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산종사법어 권도편 34장 말씀에 공부를 하는 데에도 대중을 잡는 것이 제일 중요하나니 경전도 대중 없이 건성으로 읽으면 비록 몇백 권을 읽어도 서자서 아자로 아무 소득이 없나니라 하신 바와 같이 저도 오랜 기간 사경을 했지만 보고 베끼는 수준이었기에 문답란을 쓰는데 자신이 없고 어려웠습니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법문을 들을 때나 쓸 때나 그 말씀 한마디라도 헛된 데에 돌려보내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듣고 쓰며 그 법이 실제 경계에 활용되도록 노력해야 가야 하겠습니다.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 갈수록 두렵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뇌와 손을 쓰게 만드는 이 사경을 힘이 닿는 한 계속 해 나가려 합니다. 감사합니다.